안녕하세요. 보상과배상티비 교통사고 보험 전문 변호사 장슬기입니다. 어, 오늘은 교통사고 사건에서 가해자 측과 피해자 측의 입장 차이가 왜 발생하는지, 가해자의 태도가 통상적인 모습이 맞는지 이런 걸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그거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일단 저희 사무실에 상담을 오시고 또 맡겨주시는 분들의 교통사고 사건은 우리가 흔히 일으키는 접촉사고 수준의 사고는 아니거든요. 피해자의 다친 정도가 최소한 뼈의 여러 곳이 부러진 것에서부터 뭐 장이 파열되고 팔다리가 절단되고 뇌를 다치고 마비가 오고 식물인간 상태가 지속되고 있고 결국에는 사망까지 하는 이런 사고의 피해자, 가해자들을 접하게 되는데요. 사실 저는 변호사라는 직업을 가진 전문가이기 이전에 사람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피해자의 상황에 더 안타까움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피해자에게 일부 과실이 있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피해자는 그 교통사고로 인해서 자신이 이때까지 살아왔던 평범한 일상생활을 모두 잃게 되는 거거든요. 걸어다니는 것도, 화장실을 가는 것도, 밥을 먹는 것도, 친구를 만나는 것도, 일을 하고 결혼을 하고 자식을 키우는 이 모든 것들이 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가해자의 형사사건을 맡게 된다고 하더라도 피해자가 얼마나 다치게 되었는지, 과연 그 피해자가 회복은 될지, 피해자가 사망을 했다면 피해자에게 어린 자녀가 있는지, 배우자는 있었는지 이런 것들에 마음이 쓰이긴 합니다. 그리고 피해자 사건을 맡아서 일을 처리할 때는 사실 감정이입을 더 할 수밖에 없고, 피해자가 너무 어리거나 또는 어린 아이를 키우는 엄마나 아빠였을 때, 앞이 창창한 청년일 때, 우리 부모님 연세일 때, 이럴 때는 사실 제일처럼 마음이 참 안 좋기도 합니다. 어, 가해자 사건을 맡아서 처리할 때도 내 의뢰인이 최대한 처벌을 적게 받게 하기 위해서는 피해자가 잘 회복되는 것을 돕고 피해자의 상황을 잘 파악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해자의 운전자 보험을 잘 이용하고 그 담보상 인정되는 금액이 최대로 나올 수 있도록 진단서 등을 살피는 것도 사실 나의 의뢰인인 가해 운전자를 위한 것이기도 하고 또 다치게 된 피해자를 위한 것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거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건 자랑일 수도 있지만 저희 사무실에서 피해자 사건을 많이 진행해 왔다 보니까 피해자의 진단서만 딱 봐도 피해자가 앞으로 회복이 얼마나 될지, 진단 주수가 어디까지 나올지, 피해자 본인이나 그 가족들의 마음이나 상황이 어떨지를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합의를 할 때 유리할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아직까지 단 한 번도 피해자와의 합의를 실패한 적이 없어요. 근데 점점 형사합의가 어려워지고 있다고는 느끼고 있습니다. 저희 보상과 배상티비에서도 그렇고 그런 교통사고 관련 다른 유튜브에서도 형사합의를 어떻게 하면 최대한 어렵게, 최대한의 금액으로 할 수 있는지를 하도 많이 그런 팁이 있다 보니까 피해자 측도 운전자 보험 담보만으로는 합의를 하지 않으려는 태도를 많이 보이고 있거든요. 어, 근데 합의금을 많이 받으려면 무조건 시간을 끌고 무조건 버티는 게 능사가 아니라 사고의 피해자의 과실은 없는지, 과실이 있다면 그 정도가 얼마인지, 뭐 피해자의 나이는 어떤지, 얼마나 다치게 된 건지, 그리고 가해자의 경제사정은 어떤지, 가해자가 제시하는 운전자 보험 담보는 얼마짜리인지, 과연 그 운전자 담보상 합의금이 적은 금액인지, 이 사고가 실형이 나올 수 있는 사고인지 등을 모두 고려해서 합의를 하는 마지노선이 되는 시점을 언제까지로 잡을지를 반드시 생각을 해놔야 됩니다. 왜냐하면 피해자분들은 딱 두 종류로 나누어 볼 수 있어요. 절대로 합의는 없다. 무조건 가해자 처벌받게 하겠다. 어린 자녀가 사망한 경우는 이런 태도를 보이는 부모님들이 꽤 계세요. 그리고 두 번째, 합의는 할 생각이지만 가해자가 너무 괘씸하기 때문에 합의금 때문에 고생을 좀 더 했으면 좋겠다. 좀 더 기다려보겠다. 이런 태도를 보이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합의금 천만 원, 이천만 원 더 높여서 받으려다가 가해 운전자가 집행유예가 나오게 되면 사실 그 원래 진행하려고 했던 운전자 보험 담보에서 보장되는 합의금도 모두 못 받게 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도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가해자가 공탁을 하고 그 공탁금을 만약에 수령하게 되면은 나중에 피해자가 민사배상에서 받을 때 형사공탁금이 모두 깎이게 되는데, 그런 정보도 전혀 모르시고 뭐 손해사정사가 버티라고 시켰다, 또는 변호사가 그냥 기다리면 된다더라, 이런 말만 듣고 무작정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건 절대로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저도 피해자가 정말 잘못한 사고, 술 마시고 도로에 누워있다든지, 뭐 갑자기 도로에 뛰어들어왔다든지, 뻔히 신호가 뭐 차량 신호인데 신호를 위반해서 무단횡단했다든지, 이런 사고 말고는 기본적으로 피해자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이 훨씬 크긴 한데, 그래도 형사합의를 할 거라고 마음을 먹으셨다면 잘 합의해서 그 합의금으로 간병비도 쓰고 뭐 생활비도 쓰고 재활치료도 적극적으로 하고 하면 좋거든요. 그러니까 무턱대고 시간 끌다가 형사합의의 시점을 놓치거나, 또는 가해자가 형사공탁을 하고 집행유예가 나와서 어쩔 수 없이 그 공탁금을 수령했는데, 그 공탁금을 수령하면은 민사배상에서 그 금액만큼 깎이는 걸 모르고 형사합의를 그냥 미루고 있었다든지, 이런 안타까운 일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모든 사정들을 다 고려해서 합의하는 시점과 합의 금액을 결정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혹시 지금 또 교통사고로 고통받고 있을 피해자분이나 가족분들, 그리고 교통사고를 내놓고 합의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수소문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면 망설이지 마시고 언제든 저희 보상과 배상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전문성 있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